우주의 반란. 시 최윤서, 낭송 박영애. 자연을 파괴한 죄와 벌. 무지한 자의 몰상식과 무자비에 붕괴한 지구의 별. 지쳐가는 사람도 입을 가린 채 살가운 만남이 멀어진다. 이기적인 행동이 불행의 근원인 줄 모른 채 불신의 골이 깊어가는 대우주. 바다는 말이 없고 구름도 말이 없다. 자연이 사람을 밀어낼 뿐. 자연과의 공존, 존중과 배려의 자유로운 세상을 꿈꾼다.